자, 여러분! 명장 이제 에, 완전한 브이알이 되었습니다. 그 완전한 브이알이 아니었냐고 하면 그건 아니긴 하지만 마이크를 들고 있어서 거동이 불편하지만 이제 완벽하게 움직일 수 있다! 는 것인데 제가 준비한 메뉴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메뉴판이냐, 명장이 돈을 뜯어내기 위해 준비한 메뉴판입니다.
오 주년 수금 메뉴 짠.
맞아, 오준원이가 난 돈을 벌 거야. 수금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우선은 제가 준비한 메뉴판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돈 뜯을 거예요. 어디 보자. 이게 원래 룰렛으로 하려 했는데 룰렛은 항시 돌아가고 소리 들리고 내가 그걸 맨날 확인해야 되고 꽝을 너무 많이 넣는 것도 미안해서 그냥 차라리 시키고 싶으신 분들 차라리 돈 내고 확실하게 시키고 마세요 라는 느낌? 으로 메뉴판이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그래요. 여기 이렇게 해놨고요. 보입니까? 여기 있습니다. 우선은 아까 평범한 이름님이 십만 원을 본돈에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 중에서 원하는 거를 골라서 오만 원짜리 두 개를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로투 또한 많이 시키실 거면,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가지고 한 시간에 제로투 한 시간에 어떻게 그때도 너무 힘들었는데 <laughs> 쫄라봐. 제로투가 제일 많이 나올 듯 안 되는데 오랜만이라 헷갈리는데.
제로투 십 분만 신청할게요. 묭짱 오 주년 이만 명 전부 축하드리고
아, 제로투 십 분? 아, 야매. 어, 잠깐만요. 그러면 시간을 넣고 해야겠다. 자, 갑시다. 이거는 여기서 해야 하나? 여기서 해야겠죠? 잘 보이죠? <laughs> 와, 오랜만에. 자, 바로 이거 시간 되자마자 할 거예요. 갑시다. <laughs> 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뻣뻣해? M 그거 켜놓을걸. 이, 어려워. 힘들어. 벌써 힘들어. 이제 반 남았다.
오늘 묭짱 운동시켜드리는 컨텐츠 너무 좋네요.
그러게요. 이 정도로 힘들었으면 이상한 거 안 지키겠지.
묭짱이 원하는 듯하여 뛰기 십 분만 추가해드리겠습니다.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힘들어. 됐다. 어, 힘들다. 십 분 뛸게요. 어, 어차피 뛰는 거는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여기쯤 해도 되겠다. 어, 어, 바로 뛰면 된다.
왠지 강풍 십 분 반복하는 묭짱 보는 기분이다.
밖에 나온 순간 끝난 거야. 날씨가 추운데 누가 끼 힘들어. 네, 좋아, 스트레치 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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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메루루와 율동 부탁드립니다 묭짱.
저기요, 내가 잠깐 메뉴판 기다리라고 했어, 안 했어? 말 안 들어. 아, 다리 흔들거려. 아, 와, 힘들었다. 자, 이제 평범한 이론이 나와보세요. 곰돌이 애교랑 뭐였지? 곰돌이 애교랑 너 뭐 하려 그랬지? 안 계시나? <gasps> 이런 날에 브이알하고 움직이는 묘짱을 두고 버리고 갔다고? 이건 좀 충격인데 이만 명 찍고 다 했는데 어떻게 이런 날에 잘 버리고 가죠? 헐. 일하자고 일하는 걸까나? 몇 시인데? 야근, 아니 잠깐 일요일이잖아! <laughs> 일요일이잖아? 음, 아무튼 아깝다. 일단은 그러하고 넘어가고.
그럼 오므라이스 하나 부탁드려요.
좋아요. 메이드로 합시다. 그래요. 자, 잠깐만. 그럼 나 옷 갈아입을 거야? 보지마.
거기에 이어서 수달 애교도 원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오므라이스 상에다가 곰돌이 애교에 수달 애교까지. 어이구, 오늘 다 하네. 자, 그러면은 장소를 옮길까? 장소 좀만 옮기고 합시다. 귀여운 배경으로 갈게요. 후와후와, 아, 퓨어퓨어, 후와후와, 오므라이스다, 오이시쿠 나레, 키땅. 오케이. 자, 갑니다. <laughs> 막상 준비하긴 했는데 하려니까 좀 부끄럽네. 잠깐만. 미티테네. こんな感じで 퓨어퓨어, 후와후와, 오므르, 에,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 나레, 키땅. 아이, 참 준비하긴 했는데 어색하네요. <laughs> 귀여웠나요? 잘했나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려 했는데 어렵다. <laughs> 아무튼 그러했다네. <gasps> 미라크루 빠졌구나. 아, 어쩐지 뭔가 어색하더라.
묭이 때문에 흥이 깨졌으니 책임져. 춤춰 춤.
야, 너 돈 여러 데 쓰지 마라. 마행님한테 일러야겠다. 마행님 이런 거 좀 말리세요. 이런 거 안 말리고 뭐해 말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춤춰달라고? 모르겠네. 아, 그럼 다시 해드려야겠다. 미티테네, こんな感じで 퓨어퓨어, 후와후와, 미라크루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 나레, 키땅.
<laughs> 완벽했죠? 됐다. 이거 자세까지 연구해왔지. <laughs> 아무튼 그러하다. 다음이 수다애교. 어이없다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있는 거예요. 수다애. 오레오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아셨죠? <laughs> 오리오리 반으로 쪼개봤어. <gasps> 크림이 없죠? 크림을 묻혀봤어. <gasps> 크림이 안 묻었죠? 와! <laughs> 아무튼 그래요. 네. 곰돌이 애교는 가까이서 봐야지. 자, 꿈! 곰돌이 한 마리가 돌 돌아서 이 이렇게 한, 한 번 더, 마, 마지막 리, 리플레잉. <laughs> 이게 곰돌이 애교입니다. 아이 참 입맛에 맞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 참, 아이 참, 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히. 이제 춤춰달라고? 근데 뭔가 뻣뻣하던데? 아닌가? 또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오 분은 무리야. 이건 춤추는 거잖아요. 간단한 춤.